안녕하세요, 리치쿡입니다. 가을이라 마트에 가면 연근이나 우엉 같은 뿌리채소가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오늘은 제철 뿌리채소 우엉으로 우엉볶음 만들어 볼게요. 자, 먼저 깨끗이 손질한 우엉 썰어 볼게요. 우엉은 이렇게 편 썰어서 채 썰게 해주세요. 편 썰어서 조리해도 되지만 채 썬 우엉이 드실 때 식감도 더 부드럽고 활용할 것도 많아요. 또 우엉은 갈변하기 때문에 꼭 식초물에 담가 두시고요. 자, 당근도 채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. 먼저 웍에 조림장 양념을 모두 넣어서 끓여주세요. 마른 고추도 함께 넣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채 썰어 두었던 우엉과 당근 넣어서 조림장하고 섞어주시고요. 뚜껑 덮어서 인덕션 6단에서 10분 조리해주세요. 이 과정에서 딱딱한 우엉이 부드럽게 익게 돼요. 자, 이제 뚜껑 열어서 인덕션 8단 정도 세기로 볶으면서 졸여주세요. 시중에서 파는 조림 우엉은 색소나 첨가물도 들어가고 그래서 좀 찜찜하잖아요. 이렇게 우엉볶음 한 가지 만들어 두시면 밑반찬으로도 좋고 김밥 말을 때도 참 좋잖아요. 그쵸? 국물이 없을 때까지 졸여주세요. 자, 불 끄고 참기름, 참깨 넣어서 마무리해주면 고소함이 2배가 된답니다. 조림장 양념이 골고루 배고 윤기 있는 우엉볶음이 되었어요. 요 우엉볶음으로 잡채 만들면 정말 고급스러운 요리 되거든요. 다음 동영상에서 우엉 잡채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. 기대해 주시고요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오늘도 리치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